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time 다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 시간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잃어버린 시간을 보상하고 벌충하기를 원하십니까? Q five English와 함께라면 시간을 잃어버릴 일이 없죠. 애청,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 I'm making up for lost time with my son. Make up for, 원래 보상하다, 벌충하다 이러한 내용이죠. 그런데 잃어버린 시간을 보상한다, 벌충한다. 누구와? 나의 아들과. 이게 뭐죠? 아들이 있는데 제가 바빠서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시간을 많이 못 보냈습니다. 예를 들어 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세 시간밖에 못 보냈습니다. 일곱 시간을 보상해줘야 되죠. 그러한 느낌이 make up for lost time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들과 잃어버린 시간을 보상하고 있다, 벌충하고 있다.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냥 문장 표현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죠. Timing is political. 타이밍이라는 건 정치적인 문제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 모 정당 지도자를 검찰에서 부른다. 그 시기가 애매합니다. 그와 반대하는 정당에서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을 때 딱 검찰 소환이 걸리는 거죠. 그럴 때 검찰 소환이 상당히 정치적인 의도가 있네. 이렇게 얘기할 때 timing is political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문맥 좀 더 주어진다면 좀 더 확실히 알 수 있겠죠. They do this on their vacation time. 그들은 휴가 동안에, 휴식 동안에 이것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시로 썼습니다. 만약 할 것이다 그럼 they will do 했다라면 they did 이렇게 되겠죠. 그럼 휴가 시간, 휴식 시간, 방학 시간 여러 가지 내용이 가능한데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휴식, 휴가와 관련된 내용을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예를 들어 학생이라고 치는 거죠. 그럼 여름방학, 겨울방학입니다. 그 동안에 쉬고 편하게 재충전하고 해야 되는데 다른 일을 했다 이렇게 번역될 수 있죠. 직장인이라면 휴가 동안에. Finishing the job is a race against time 또는 a race against clock. 그 일을 끝낸다는 것은 race다 이거죠. 달려가는 거죠. 누가 일 등 하는지 알아보는 그러한 경주다 해서 저희 최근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시간과 against 대항해서, 시계와 대항해서, 즉 시간 싸움이다 이렇게 내용이 전달됩니다. 그 일을 끝내는 것은 시간과의 싸움이다. Time is running out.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다. 우리가 있고요. 어떤 하는 일이 있는데 하는 일이 밖으로 나갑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뭔가 하고 있는데 말이죠. 이럴 때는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다. 만약 time ran out 하면 시간이 이미 끝났다. 이런 식으로 번역될 수 있죠. 시간이 끝나다 할 때 time과 run out이 아주 잘 어울린다. 확인해 보시고요.
Time is of the essence. Of the essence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물론 of the essence는 한 단어로 essential입니다. 필수적이다. 그래서 시간은 필수적이다. 정말 중요하다. 꼭 지키고 노력하고 등등등 해야 된다. 필수적이다. 절대 필요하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확인해 보시고요. Just getting to Antarctica takes time and patience. 단지 남극에 도달하는 것은 시간과 인내가 요구된다. 이럴 때 요구된다로 번역했잖아요. 사실 영어적으로는 그냥 걸린답니다. 시간과 인내가 걸린다. 근데 우리말에 인내가 걸린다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요구되다 이렇게 가는 거죠. 남극에 도착하는 것, getting to Antarctica. 어떠한 내용인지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자관 남극에 도착하는 게 시간과 인내의 싸움이다. 인내가 요구된다는 건 많은 장애 요소들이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요. I don't know about you, but my time off flew by. 너에 대해서 모르겠다. 이게 직역인데요. 너에 대해서 모른다. 그런데 너랑 대화하고 있다. 이상하잖아요. 넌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의미를 말할 때 I don't know about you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렇지만 내가 쉬는 시간이 날아가 버렸다. 이게 뭐죠? 그럼 못 쉬었다는 얘기인가요? 그게 아니라 내가 시간을 내서 쉬는 그 짧은 시간, 짧은 시간이 몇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하루가 될 수도 있고 좌우간 긴 시간은 아닐 수 있는데요. 그 시간이 그냥 휙 지나갔다 할 때 my time off just flew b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ime 다섯 번째 내용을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물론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더 많은 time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 time은 여기서 멈추고요. 반복은 꼭 다시 한번 필수다 말씀드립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It's time 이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뭐뭐 할 시간이다 라고 표현되는 내용인데요. 어떠한 내용이 전개될까요? 다음 시간에 It's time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